어, 주무관님, 뭐 하세요?
Run.
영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김 주사님이 저를 여기로 부르셨거든요. 근데 왜 불렀는지는 이유를 안 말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기 위해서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오늘 여기 경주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에 와 있는데요. 여기 담당하시는 주무관님과 오늘 토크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경주시 농업유통과에 근무하고 있는 농특산물 홍보 담당자 김수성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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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주시 농산물 브랜드 이사금이 있잖아요. 그걸 홍보를 하러 왔잖아요. 그거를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경주시 농산물은 이렇게 좀 브랜드가 많았거든요. 네, 올해 통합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경주시 이사금으로 다 통합됐거든요. 경주 이사금 중에 프리미엄 라인이고, 요거는 프리미엄보다 좀 떨어지는 라인, 그리고 이거는 수산물 원래 해파랑이 들어온 거죠. 경주 천년 한우, 이렇게 한우 브랜드 시에서 육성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사금이랑 경주몰도 있죠?
네, 경주몰도 있죠. 경주몰 같은 경우에는 경주 농특산품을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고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경주가 그리고 버섯 산지거든요. 버섯도 되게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이번에 그 저희 농산물 산지유통센터 오셨으니까 한창 밑에서는 지금 배, 토마토, 버섯 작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혹시 오후에 다른 데 가실 일 없으시죠?
음, 네, 없어요.
아, 그러면 저희 그 간단한 게임 해가지고 지시는 분이 오늘 선별장에서 근무를 해보도록 할 건데, 이사금 배 저희가 요거 깎아가지고 평가받은 다음에 이제 좀 못 깎은 사람이,
네네. 음, 네네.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깎아봤는데요.
근데 확실한 건 이거는 이겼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그럼 바꿔서 갈까요? 처음부터?
어, 조심해요, 그거.
아, 뭐 내 것도 아닌데.
<laughs> 참네.
지금 당장 먹으려면은 이게 잘 깎은 거예요.
네. 당장 먹을 걸 골라야 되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래 해놓으면 이거는 뭐 깎은 것도 아니고 안 깎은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네네, 그렇죠. 네. 팀장님, 요 둘 중에 뭐가 더 잘 깎았는지 좀 평가를 좀 해주시겠어요? 이거 누가 깎은지는 모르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잘 깎았.
아, 그 회장님 찾, 네, 찾으러 갑시다.
누구요? 회장님?
저희 경주시 멜론연합회 회장님이시거든요.
나 이거 빼보고 이거 뭐.
오.
어?
사장님 선택은 그러면 이걸로 하시는 거예요?
저 좀에 요거 좀 각을 맞춰가 잘라놔시면 좀 그래도 좀 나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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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비 잘라.
그냥 하시는 말씀마다 다 악플밖에 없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진짜 이거는 아니지. 다시 깎아요.
네.
다시 깎고 이것도 이것도 좀 좀 더 예쁘게 좀 깎아봐라. 이게 뭐고?
어, 이제 일하셔야죠.
네. 어떤 일 하는 거죠?
네. 저희 오늘 여기서 시키는 거 다 하시면 되거든요.
저요?
네, 일단 요거 입으시고, 네.
아, 네네네.
따라오시죠. 제가 반장입니다.
어? 네. 아, 네네. 이렇게요? 어. 자, 마지막 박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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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어떠?
저 일 잘했죠?
네, 뭐 저희 오늘 그 고생하셨으니까 경주 이사금배 가족이랑 맛보시라고 좀 준비했거든요.
아, 네네. 아유, 이 귀한 거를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죠.
예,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왜 이렇게 가볍지? 뭔가 이상한데?